자, 이제 4시간 정도 비행을 하고 칼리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하고 지금 못 찍은 게 있는데 좀 정신이 없어서 영상으로는 담진 못했고요. 도착해서 점심을 먹고 버스로 1시간 반 정도 이동을 한 다음에 tricycle을 타고 다시 한 5분 정도 이동을 합니다. 선착장까지 이제 이동을 하는 거죠. 이게 비포장이고 해서 승차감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선착장에 도착을 했고요. 선착장에 도착을 하면 이제 여권 수속을 받게 됩니다. 여권 이제 수속이 완료가 돼야 이제 배를 탈 수가 있는 거죠. 이 선착장 내부를 보시면 시설은 형편없어요, 사실. 동남아 어딜 가든 그렇겠지만은 특히나 이 보라카이를 가는 경로에 있어서는 그냥 시골입니다. 시골. 필리핀 중에서도 가장 낙후된 이제 시골 땅을 지나서 이 선착장으로 도착을 하는 거죠. 예, 개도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더워서. 자, 이제 수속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배를 타러 모든 인원들이 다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이때 우기라 강풍이 상당히 바람도 많이 불고 비는 그렇게 안 왔는데 하루에도 여러 번 오락가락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를 타서 한 5분 정도 보라카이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파도도 상당히 좀 거셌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네, 이렇게 해서 보라카이로 도착을 완료했습니다. 좋기는 해요. 날씨는 우중충하지만 그래도 여행의 즐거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보라카이 도착하고 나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네, 보라카이 선착장에서 숙소까지 전 인원이 이제 이동을 하는 도중인데 보라카이가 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15년 전에 갔다 왔는데 그 뒷골목이에요. 해변가 말고 그 뒷골목인데 중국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중국 음식점들이 상당히 많고요. 중국 사람들도 상당히 많은 많이들 여행을 오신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이런 맥도날드라든가 이런 게 없었는데 지금은 군데군데 이런 패스트푸드점도 들어와 있고요. 일단 생활하기가 한국 사람들이 갔을 때 불편함이 없는 게 한국 마트도 한두 개씩 이제 생겨져 있기 때문에 마트에서 필요하신 물건은 우리나라 제품하고 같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그런 물품들 직접 한국에서 힘들게 싸우지 마시고요. 한국 마트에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라이시클을 이용해서 보라카이 선착장에서 드디어 저희가 묵을 헤난크리스탈샌즈 리조트에 도착을 완료하였습니다. 샌즈 안에를 들어가 보시면 로비가 있고요. 체크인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보증금 2,000페소, 나가실 때 체크아웃 하실 때 찾아가시는 금액이고요. 그리고 방키하고 비치타월 키하고 두 개씩을 주는데 이 또한 잊어버리시면 벌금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디럭스 룸 예약한 방에 들어왔습니다. 깔끔해요. 보라카이 내에서 있는 리조트들 비교하게 되면 이 헤난 그룹에서 지은 리조트들은 상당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 마감재도 좋고요. 잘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두 명이서 잘 방인데 좀 크긴 하네요. 자, 헤난 리조트 같은 경우는 이 수영장 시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영상으로 담기가 진짜 힘들 정도로 넓고 깨끗하고 시설들이 상당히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야경입니다. 밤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밤에도 좋고 낮에도 좋은데 밤에도 상당히 조명빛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쭉 보시면 저기 환하게 비춰져 있는 통로 보이시죠? 이쪽으로 쭉 가시면 바로 해변가입니다. 해변하고 리조트하고 이어지는 길이죠. 그리고 저희는 정면에 보이는 저 끝에 있는 방에 투숙을 했죠. 여기는 저녁 먹으러 몽골리아 식당에 왔었는데 여기도 뷔페식이에요. 근데 크게 맛있다라고 느껴지진 않았고요. 한번 시내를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렌지 마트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도 코리안 식당, 코리안 식당이 아니고 코리안 마트이니까 나중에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몰 들어가는 입구 옆에 슈퍼마켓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약간 중대형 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에 있는, 한국의 동네에 있는 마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한국 음식들, 한국 과자, 라면, 소주까지 다 있기 때문에 마음 편안하게 여기서 쇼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소주 한 두 병을 구입을 하고 이제 해변가로 해변을 통해서 저희가 묵고 있는 크리스탈 샌즈까지 이동 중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전하고 좀 다르다라고 느껴지는 게 예전에는 이 상점들 앞에라든가 소위 말하는 삐끼라고 하죠. 없었는데 많이 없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에 갔을 때는 마사지 삐끼 현지인들이, 원주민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한 20m에 한 명씩 그 마사지 받으라고, 마사지, 마사지. 근데 해변가에서는 웬만하면 마사지 받는 거를 추천을 안 드리고요. 아까 그 뒷골목 쪽, 시내, 보라카이 시내 쪽 가시면 좋은 마사지 하는 업소들이 있으니까 유튜브나 블로그 많이 찾아보시면 좋은 정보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저희는 일리아스라는 마사지를 갔었는데 그것도 한번 참고해서 한번 찾아보고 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트에서 크리스탈 샌즈까지 상당히 가까워요. 도보로 잠깐만 이동하시면 리조트에서 한국마트까지, 디몰까지 충분히 이동 가능하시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위치가 보라카이에서 이제 스테이션 1, 2, 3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스테이션 이제 2, 3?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 3 사이에 있는 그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팜비치.
제가 이번에 요 샌즈하고 크리스탈 샌즈하고 헤난 그룹에서 또 하는 팜비치, 그 다음에 디몰, 앞으로 보여드릴 영상이 이렇게 한 두세 가지가 있어요. 이 부분도 영상 준비되고 편집 완료되는 대로 디몰 편, 그 다음에 팜비치 편 이렇게 따로 구분지어서 계속 영상 올릴 거니까 그 부분도 기다려 주시고요. 요거는 크리스탈 샌즈 이제 조식 뷔페입니다. 샌즈 조식 뷔페하고 팜비치 조식 뷔페하고 두 군데를 다 가봤었는데 참고로 개인적으로는 팜비치 조식 뷔페가 훨씬 더 가짓수도 많았고 맛도 있었습니다. 근데 맛은 똑같아요, 사실. 메뉴가 좀 다를 뿐이지 맛은 똑같고, 그리고 여기 빵 상당히 맛있어요. 빵도 맛있고 음식들도 다 한국인 분들 입맛에 딱 맞고 아침인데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크리스탈 샌즈하고 팜비치 조식은 극추천입니다. 예, 이제 조식을 완료하고 시스포츠를 즐기러 나왔는데 기후 탓에 모든 게 취소가 되고 호핑 투어만 가능하다고 해서 출발했습니다. 호핑 투어는 필수죠. 예, 앞으로 있을 디몰 편, 팜비치 편, 또 두세 가지 영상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집 완료하는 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